예, 답습니다. 예. 네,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
기자님께서 거의 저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는 것 같은 질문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늘 할 수밖에 없는 고민이고 다른 장르를 선택했다 하더라도 할 수밖에 없는 고민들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삼 년 만에 나왔고, 지금 제가 같은 장르를 한다 하더라도, 같은 이전의 작품을 똑같이 한다 하더라도 저는 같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나이도 좀 더 들었고 조금 더 그때보다는 어, 좀 성숙해진 면이 있을 거고 더 두려운 면도 있을 거고, 그렇기 때문에 표현의 방법에 있어서 좀 많이 다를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전에는 조금 더 그런 재밌어야 한다, 좀 사람들을 즐겁게 해드려야 한다라는 강박으로 연기를 한 부분들이 조금 더 있었다면, 지금은 그냥 있는 그대로 내추럴하면서 재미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너무 감사하게도 옆에 계신 배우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상상하면서 대본에 보지 못했던 조금 더 케미나, 아니면 예를 들면 진짜 재경 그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와의 관계가 제가 살면서 살아온 그런 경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닌 이상의 것들을 좋은 배우를 만나면서 더 많은 것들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처럼, 네, 일반적으로 제가 그 전에 보여드렸던 거랑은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고요. 조금 더 내추럴해진 모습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, 소비라고 하면 좀, 네, 소비가 좀 <laughs> 돼야 될 것 같아서 너무 오래간만에 나와서 좀, 네, 오히려 대본을 진짜 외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고민이 되더라고요. 내가 이런 거 잘했나? 내가, 내가 이런 것들을 표현을 어떻게 하지? 아주 작은 거 하나까지도 긴장이 되고 그랬는데, 촬영 현장을 가니까 너무 많이 재밌고 오히려 저한테 그 현장 자체가 설렘이 되는 그런 좋은 선물을 받은 것 같아서, 네, 그것만으로 너무 감사하면서 살고, 네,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.